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예쁘죠? 하엽 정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하엽 너무 많아. 어, 계속 하엽을 못 대주고 있었더니 너무 많은데 앞에 영상에 레인드랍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laughs> 저거 하엽 정리해야 되는데 했죠. 그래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왕얼빵이에요. 오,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 <laughs> 많이 뭐 처지거나 그러진 않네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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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졌어요. 조금 요 밑에 아래 입장 요렇게 처. 근데 레인 드랍인데 여기 드랍 있는 쪽이 이제 계속 하엽이 집니다. 뭐 물을 주고 싶은데 사실 땡땡 하잖아요. 뭐 한 아래 입장 두 단 정도까지는 뭐 이건 특이하게 또 여기 있어. 몰랑몰랑하네. 밑에는 땡땡해요. <laughs> 그래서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어, 지금 하엽 다 정리를 좀 하고 나니까 여기 보시면 목대가 이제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죠? 처음에 심을 땐 바닥에 바짝 앉혀서 심었던 아이인데 하엽이 이제 자꾸 만들어지니까 이제 목대가 쑥 드러났네요. 훨씬 이제 통풍도 잘 되고 얼굴도 조금 줄이고 하면서 이제 더 다져지면 예쁠 것 같은데 지금 예쁘게 물들어 있던 부분들은 하엽으로 다 빠져나오고 그래도 그 해도 없고 그 그런 데도 이렇게 이제 물방울이 자꾸 잎 쪽에 이렇게 생기네요. 어, 지 이름 값을 합니다. <laughs> 레인드랍이니까 드랍 만들어야지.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봤나? 여기 조금 더 있네. 깔끔해졌죠? 지금은 초록초록합니다. 제가 레인드랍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예전에 제가 레인드랍 키울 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그때 진짜 레인드랍 인기가 엄청 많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아이 모습 때문에 이제 이 왕얼빵이를 잡았는데 이제 다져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데 레인드랍도 마찬가지 얼굴이 좀 크고 이렇게 드랍이 탁 올라오면서 요렇게 물이 싹 오르면 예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잘 지켜야지 하면서 쳐다봅니다. 가을에 예쁘게 물들여 보려고. 근데 뭐 지금 목대하고 막 보는데 아직까지는 깍지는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잘 살펴보고 있어요. 예, 지금은 조금 예쁜 초록이지만 예쁘죠. 그리고 요거 비치, 파스타치오도 얼마 전에 보긴 했는데 와, 그, 그때보다 더 많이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얼굴이 엄청 커피더라고. 엄청 컸어요. 지금 입장 자체가 여기가 다 이제 어? 다져지지 않고 이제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 이 얼굴 하나가 더 얼빵이가 돼가지고 파스타치오가 이러고 있네. 아, 요 녀석도 진짜 시간이 필요하지만 음, 다져져야지 예쁜 아이인데 그죠? 근데 요렇게 보면은 뭐 화면상에는 좀 예뻐 보이죠. 요것도 살짝 물고파합니다. 그래도 물 안 주고 있어요. 또 물 안 주고 있는데 살짝 물거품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요거는 하엽을 많이 만들지는 않더라고. 왜냐면 이게 잎장 자체가 아주 두꺼우니까 아이들이 이제 여기 수분을 조금씩 당기면서 이제 아래 잎장 조금씩 몇 장씩만 이렇게 이제 하엽을 딱 만들고, 얇은 거는 하엽이 더 많이 지죠. 근데 약간 잎장이 두께가 있어 놓으니까 하엽을 조금 덜 만들어요. 아우, 해가 너무 부족해 가지고 이렇게 아이도 엄청 예뻤는데 이렇게 살짝 안쪽까지 다 웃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 해가 좀 많이 이제 장마 끝나고 나면 또 너무 내리쬐는 해라서 차광에 들어가기 때문에 뭐 다져지는 모습은 볼 수 없을 것 같지만 색감은 아직까지 예쁩니다. 어, 저희 집 아이들이 아직 색이 예뻐요. 제가 봐도 이렇게 쑥, 물론 저런 초록둥이들도 있지만 은근하게 색을 많이 유지해주고 있더라고요. 작년 여름 생각하면 올해는 진짜 오, 예쁘다. <laughs> 제가 보면서 어, 예쁘네, 색깔이 아직 있네, 이렇게 쳐다보거든요. 아유, 저 뒤에 있는 녀석들 큰 것들은 진짜 힘들죠. 이제 화분이 크면 힘들어요. 근데 요거랑 저 뒤에 카라차라 보여드렸던 저거랑 백미, 이렇게 세 개가 화분이 좀 큰 편이거든요. 저희 집에서 뭐 다 큰 건 없지만 세 개가 큽니다. 근데 토우분 요거는 또 자체적으로 엄청 무거운 거든요. 아, 예쁘죠? 톱 예쁜데 요거 브릴리언트, 브릴리언트도 이제 하엽 정리하면서 보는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 아직 색감이 있죠. 여기 감홍씨 빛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제법 색감이 있네. 이 아이도 마찬가지, 로제도 그렇고 이렇게 약간 이제 주홍빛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색감을 아직까지 잘 유지하고 있어요. 여기는 물론 초록이지만 이렇게 안쪽에 보세요. 자구 많이 컸죠. 근데 요거는 하엽을 많이 안 달았더라고요. 하엽 많이 안 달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끝에 물을 들였고, 여기 보세요. 요거 꽃대인 것 같습니다 했더니 요거는 자구죠. 이렇게 해가지고 쑥 올라왔고, 요거는 이제 가까이서 보니까 요것도 저 아이처럼 그렇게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꽃대 같으면 여기 수술이 안에 딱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더라고. 브릴리언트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뻐요. 이거는 브릴리언트나 저기 파스타치오 요런 아이들은 진짜 가을 되면 단풍보다 더 예쁜, 그죠? 예쁜 옷을 입을 것 같습니다. 잘 자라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요 녀석들이지. 자, 앞에 예쁜 아이 봤습니다. 이제는 또 도대체 얘는 왜 이럴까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laughs> 핑크베라 철한데, 어, 근데 얘는 와 이렇노 진짜 엄청나게 옷 자랐죠. 그 또 해가 잘 드는 쪽으로 이동을 시켜 놨는데도 이 녀석이 이러고 있네. 엄청납니다. 분이 큰 것도 아니고 도대체 빡 찼는데도 이렇게 웃자란 모습을 싹 보이다니 대단하네 이 아이가. 핑크베라 철한데 어, 물들면 예쁘다 하고 제가 참고 있으려고 한데, 와, 이게 위로 쑥 올라왔어요. 밥공기 완전히 밥 고봉밥처럼 싹 올라왔습니다. 엄청 웃자라 가지고 하엽을 떼야 되는데 하엽 떼려니 다른 건 지금 요런 건 떼기 좋은데 이거는 떼려니 진짜 엄두가 안 나네. 엄두가 안 나. 안에 데리고 들어가서 떼든지 앉아서 이렇게 웃자라 있는 핑크베라 철화입니다. 이 물도 안 줬고, 그죠? 근데 이 녀석 왜 이럴까요? 완전히 막 초록 풀떼기가 <laughs> 돼 있는. 내가 아무리 대품, 아니 대품이란다, 철화가 이렇게 탄력받는 걸 좋아하지만 이건 좀 해도 너무하네. 요거는 어떡하지? 더 이상 해가 드는 장소가 없는데 오늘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 모습이고, 아니 러블리로즈를 제가 심어 놓고 그때 심었잖아요. 여기 토분에 저 뒤에 선반에 안쪽에 해가 안 드는 쪽에 싹 집어넣어 놓고 잊어버리고 있었죠. 근데 장마가 오고 그 뒤쪽은 못 보고 계속 이제 앞에만 살짝 훑어보고 들어 공중 뿌리를 목대에 엄청 달고 있더라고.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이 저거 죽는다고 이러고 있네. 그래서 이제 눈에 띄길래 데리고 나왔습니다. 요건 이제 비가 오면 빗물을 좀 먹일 거예요. 완전히 막 공중 뿌리를 엄청나게 달고 이렇게 조금조금, 러블리로즈가 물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뿌리 없이 심었던 아이라 가지고 뒤쪽에서 딱 관리를 하고 있었더니 요런 모습이네. 이번에 이제 요번에 비 오면 좀 빗물을 듬뿍 먹여서 다시 또 그늘에 놓죠. 뭐 못 자라더라도 그렇게 해가지고 아래 입장 떼가지고 잇꽂이 하고 뭐 그렇게 하죠. 뭐 그래 보려고 합니다. 쭉쭉 쓰러져 있더라고. 아이고 아이들이 진짜 오늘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그리고 이거 아방가르드 때문에 이거는 웃음 포인트. 제가 아방가르드 군생이 무너져 가지고 여기 심었잖아요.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물리 로즈 더 뒤쪽에, 이건 진짜 해가 일도 안 들어가는 데 있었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완전 다 웃자라 가지고 이런 모습. 와, 내 아방가르드가 이렇게 돼. 제가 아방가르드 무너진 거를 생각 못하고 저기 저거를 보고 아방가르드라고 계속 했던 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무너져서 이렇게 심어놨더라고요. 엄청나죠? 완전히 이렇게 웃자란, 저희 집에서 이렇게 웃자란 모습은 진짜 오래간만에 보네. 아방가르드도 어떡하죠? 이거 조금 해가 조금 드는 쪽으로 꺼내놔야 되겠죠. 통풍이 좀 더 잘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되겠는데 안타깝다. 엄청 예뻤던 아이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보고 막 여기를 따줘버릴까 막 지금 아무래도 모양이 엉망이 돼버려 가지고 이거 아래 입장을 딸라고 해도 그렇고 막 따줘버릴까 하고 쳐다보네요. 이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좀 이따가 마음이 또 확 가면 확 정리를 해야죠 뭐. 그리고 자, 이쁜이 보고 또 못난이 봤으면 또 이쁜이를 보고 갈게요. 음, 음, 복랑이들입니다. 물론 저기 뒤에 자주 보여드리는 복랑금도 예쁘지만 제가 더 예뻐하는 무지. 무지. 요이 세상에나 이렇게 포도송이가 되다니.
음, 이거는 지금은 저 밑에 창이 있는 쪽에 비도 막 들이치고 막 가끔씩 해가 쨍하면 쨍하게 해가 쫙 그냥 노지에 노수 그냥 차광 없이 이제 그렇게 지금 있는 상태거든요. 빗물도 들이치고 해도 완전 쨍쨍한 고모스, 고기 장소에서 지금 열일을 하고 있는 그런 복랑입니다. 오, 요거 많이 다져졌어요. 완전 진짜 포도송이 같죠? 예뻐요. 복랑이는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니, 아, 예전에 복랑이들이 엄청 인기가 있었는데 한동안 국민다육이로서 좀 눈 저쪽 뒤로 밀, 밀려났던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즘에 복랑이가 너무 예쁘니까 복랑이들이 다시 확 뜨더라고요. 뭐 조금 큰 사이즈는 가격도 엄청 해요. 저희 집 시집 보낸 아이 엄청 착하게 보냈는데 엄청나더라고. 이거 이제 다져지고 있는 저희 집 복랑입니다. 계속 물도 좀 챙겨줍니다. 지금도 복랑이들이 이제 동형이라고 물을 굶기는데 물을 좀 챙겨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들도 좀 잘 견디더라고요. 따글따글 해줬죠. 그리고 요거는 호피, 호피랑 이제 무지랑 같이 있는 아이 예뻐요. 요것도 예뻐요. 음. 호피가 보세요. 호피가 해를 많이 보면 요런 색감을 냅니다. 엄청 진하게, 완전 진한 색감을 딱 내거든요. 요거는 무지고, 무지는 이제 포도송이 같은 요런 딱 봉, 뭐고 고봉, 고봉 같은 색감을 싹 내죠. 요거는 호피예요. 호피가 많이 볼수록 요런 색감을 딱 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여기 다 따줬던 자리에 애들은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와요. 이제 풍성해졌죠. 올 때는 거의 이제 음, 가지만 있다시피 했는데 이렇게 풍성한 모습을 보입니다. 볼 때마다 이렇게 탁탁 따주면 이제 풍성하게 나오더라고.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것도 마찬가지 한 개 더 있는데 그 아이는 안 데리고 왔고, 요거 이제 요거 데리고 왔는데 복랑이를 자주 보여드리게 되죠. 지금 왜냐하면 복랑이들을 키우시는데 아주 후두둑 후두둑 많이 떨구더라고요. 많이 떨어지는 이제 영상들이 좀 올라옵니다. 근데 이제 장마철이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이 아이들을 동형이라고 완전히 막 그늘에 다 갖다 놓고 그렇게 하지 말고, 아직까지는 뭐 해가 너무 강하지 않잖아요. 장마철이라서. 그러니까 해를 좀 보여주면서, 가끔 나는 해라도 좀 보여주면서 하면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이제 좀 굶겼다가, 아니면 이제 물 주는 게 힘, 뭐 걱정이 된다 이러면 조금 굶겼다가 물을 쪼글쪼글 할 때 여기 잎장이 쪼글쪼글해지잖아요. 그때 물을 확 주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통풍만 잘 되면 복랑이가 은근히 어려운 것 같아도 잘 견뎌줍니다. 일단 통풍만 잘 되면 이 아이들은 좀 잘 견디더라고요. 여기 두 개씩 올라오죠. 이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어, 수형은 각각 다르지만 각자의 매력이 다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원종 복랑입니다. 금 아니고, 금은 또 원종 복랑 금도 아주 예쁘지만 그냥 요거는 무지 원종 복랑인데, 제가 이 보세요. 엄청 쪼글쪼글하죠. 요거는 이제 요런 아이들보다 목대도 가늘고 막 그래서 더 쪼글쪼글해요. 근데 이제 꺼내놓 저 밑에 있어 가지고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요번에 이제 비가 오면 듬뿍 먹이려고 그냥 듬뿍 먹일 거예요. 지금 듬뿍 먹여가지고 탱글탱글하게 만들려고 데리고 올라왔는데, 요렇게 입장이 쪼글쪼글하다 이럴 때 물을 좀 듬뿍 주는 것도 지금 복랑이 관리하는 거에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게 해보세요. 통풍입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무조건 통풍, 통풍만 잘 되면은 아이들 좀 웃자라더라도 좀 잘 버텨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힘들더라도 여기 비가 잠시 그치면 나와서 여기 비닐 걷어 올리고, 비 오면 또 쫓아나와서 내리고 그렇게 하거든요. 뭐 딱히 해줄 수 있는 거는 통풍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엽 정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예뻐서 여기 예뻐. 요거는 못난이 <laughs> 못난이 대 이쁘니 대결을 한번 해봤네요. 복랑이 너무너무 예쁘니까 저처럼 은근히 요 무지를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복랑이가 은근히 안됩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데리고 나와서 이제 물 주고, 물 너무 굶기지 마세요. 복랑이 지금 음, 장마철이더라도 쪼글쪼글 하면 물 주고 통풍 시켜가면서, 또 베란다라서 뭐 장마철에 문을 못 연다 이러면 선풍기를 직접 말고 공기순환이 밖으로 안에 게 밖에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딱 하면 좀 덜 떨구면서 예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이 녀석들은 다음에 손을 보는 그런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건 진짜 아방가르드 이 왼수 같은 건 어쩔 끼고 <laughs> 큰일 났네. 아방가르드 어떻게 해볼게요, 이 아이도.